딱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 것은 제1범죄하고 제2범죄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, 제1범죄는 반드시 뭐다? 고의여야지 되고, 제2범죄 과실에 대해서는 중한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제1범죄보다 어쨌든 중한 결과가 나와야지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강간을 하려고, 그죠? 여자에게 폭행 협박을 가했는데 그 여자를 강간하려고 하는 그 과정에서 뭐 주먹으로 때리거나 뭐 아니면 넘어뜨리는 과정에서 여자가 만약에 머리를 침대 봉이나 아니면 벽면에 부닥치면서 죽었다 또는 상해를 입었다고 한다면은 바로 강간치상 또는 강간치사가 나오겠죠. 그죠? 그래서 이 결과적 가중범, 예, 머릿속에 담아두실 것은 대표적인 범죄 샘플이 뭐냐면은 대표적인 범죄 샘플이 강간 뭐라고? 강간치상 또는 강간치.